안녕하세요. 달그락 대표자회 후보자 토론회 방송 진행자를 맡은 조민성입니다.
같이 방송 진행을 맡은 선거관리위원회의 전수빈입니다. 토론회 시작에 앞서 투표는 3시 이후에 온표만 인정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 방송은 2022년 달그락의 대표가 될 청소년 소개와 대표자회의 후보의 공약을 설명하는 방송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각 팀 공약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듣는 시간도 있으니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먼저 달그락 청소년 자치기구 연합회 대표자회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표자회는 달그락 청소년 자치기구 연합회를 대표하여 청소년 친화적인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연합회 활동을 주도적으로 진행하고 각 자치기구의 발전을 도모하는 기구입니다.
그럼 먼저 후보자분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회장 후보 라온 자원봉사 자치기구 소속 김혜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온 자원봉사 자치기구 소속 조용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달요 회장 후보이고 눈맞춤 작가단에서 활동하고 있는 올해 19살 전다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F5 미디어 자치기구의 부대표를 맡고 있고 달그락에 온 지 5개월 정도 된 고3 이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눈맞춤 작가단에서 활동하고 있는 15살 이채은입니다.
네, 이렇게 후보분들의 자기소개도 들어봤는데요. 다음으로 조민지 후보께서 코로나 확진되셔서 영상으로 자기소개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아니, 여기 음소거 돼 있는 것 같아요. 괜찮아요. 방송은 잘 나가고 있을 거예요. 네. 들렸을 것 같아요. 조그맣게 들렸어요.
네, 이렇게 자기소개까지 들어봤습니다. 다음으로는 각 대표자회 후보분들의 팀 소개와 공약 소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엔 달요팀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한 시간은 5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달그락의 요정 달요는 작지만 마법 같은 힘을 가진 요정처럼 청소년들을 돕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청소년의 인간다운 삶, 이것은 달그락과 저희 모두가 원하는 세상입니다. 저희 달요는 언제나 의견을 피력할 수 있으며 그 의견에 귀 기울여줄 누군가가 있는 것을 인간다운 삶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종종 어리다는 이유로 청소년들의 의견은 묵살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달그락에서부터 저희 달요가 작은 목소리에 귀 기울여 그 작은 목소리가 세상을 바꿀 큰 목소리가 될 수 있도록 돕겠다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저희 달요의 공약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약 1. 전체 회원과 오픈 채팅방을 개설 및 온라인 건의함을 운영할 것입니다. 오픈 채팅방은 달그락의 공지나 활동을 안내할 거고, 온라인 건의함은 대면에서 말로 하지 못했던 건의들을 온라인으로 건의할 수 있게 했습니다. 공약 2. 자치기구 연합활동입니다. 친목을 위한 게임뿐만 아니라 2개에서 3개 이상의 자치기구가 연합하여 하나의 활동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역사 자치기구와 애니메이션 자치기구가 하나의 역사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등 하나 활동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겁니다.
세 번째 공약은 달바구니의 부활입니다. 달바구니란 제3기 대표자의 아이디 공약 중 하나로 청소년들이 자율적으로 돈을 빌려가고 갚는 저금함입니다. 달바구니를 부활시켜 버스비 부족과 같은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달그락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다시 달바구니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또 네 번째 공약은 슬리퍼 재정비입니다. 현재 달그락의 슬리퍼 중에는 찢어진 슬리퍼도 많고 다른 슬리퍼 두 개가 한 짝인 것처럼 짝을 이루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슬리퍼를 점검하고 불량 슬리퍼를 교체한 다음 교체하고 뿐만 아니라 보다 다양한 청소년이 달그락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사이즈의 실내화를 비치할 예정입니다.
공약 5. 마스크 여분 비치. 마스크에 습기가 차고 뭐가 묻었는데 마스크 여분이 없을 때 편하게 하나씩 가져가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공약 6. 계절용품 함 설치. 여름에는 부채나 미니 선풍기 그리고 모기 패치 같은 것들을 놓고, 겨울에는 추울 때 핫팩을 사용하라고 핫팩을 놓고, 또 건조하니까 핸드크림 같은 거를 필요하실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가져가서.
다음은 더함팀 소개 부탁드립니다.
더함 플러스는 달그락을 더욱 활동하기 좋은 분위기로 만들어 나감으로써 달그락에서 각자의 뜻과 목표를 가지고 활동하는 청소년들에게 활동하고자 하는 의지를 더해주고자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더함 플러스의 첫 번째 공약은 자치기구별 단합회, 자치기구 연합 단합회 및 체육대회를 진행함으로써 달그락의 친밀함을 더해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달그락의 스터디 카페를 조성하여 달그락 공간을 평일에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공약입니다.
세 번째 공약은 자치기구마다 일정 공유를 하여 일정 시간에 자치기구 활동이 밀집되는 것을 방지하고 다른 자치기구 일정도 쉽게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영상. 영상이 소리가 여기로 틔울게요. 방송에서 안 나와도 한번 아까 소리 났어요. 소리 튀니까 작게 들렸어요. 2번 거 튀면 될까요? 네네. 아, 아니요. 3번인 것 같아요. 안 나나요? 잠깐만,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아직 말 안 하죠. 소리가 아예 안 들려요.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PPT 그대로 하면 안 될까요? 그냥 PPT 읽어주세요. 네. 파워포인트.
저희 더함의 네 번째 공약으로는 슬리퍼를 교체할 것입니다. 기존 신발장에 있던 슬리퍼들이 오래되어 망가지고 짝이 맞지 않는 문제들이 있으므로 그런 불편한 슬리퍼들을 보완하여 새 슬리퍼들로 교체하여 더욱 쾌적한 슬리퍼들 신고 달그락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구독권 사용과 노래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달그락에서 노래를 틀 때 광고가 나오거나 노래가 끊기는 문제점이 있고, 그리고 틀고 싶은 노래를 들을 수 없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 문제점을 구독권을 사용을 하여 노래가 끊기지 않고 듣고 싶은 노래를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팀 소개를 다 들어봤습니다.
다음으로는 대표자회 출마 이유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더함팀 먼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달그락에 처음 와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럴 때 언니, 오빠, 동생, 친구들의 도움을 많이 받으며 달그락 활동에 적응하였습니다. 이런 저는 이제 활발하고 적극적인 성격을 가지고 다른 청소년들이 더욱 달그락의 활동에 적응하고 의지를 갖고 활동할 수 있도록 돕고 싶어서 달그락 기호 1번 더함 플러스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봉사활동이 필요해서 이곳에 왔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아 정말 좋았습니다. <laughs> 정말 좋은 분들이 모인 이곳을 더 좋은 곳으로 만들고 싶어서 부회장 후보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 선거에 출마한 이유는 첫 번째, 청소년 시기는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자신의 적성을 찾아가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청소년인 저는 달그락의 부회장을 함으로써 달그락에서 하는 프로그램들을 기획하고 더욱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더욱 많은 것들을 배우고 더욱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싶었기 때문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제가 달그락에 다닐 초창기 때 사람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달그락에 다니는 청소년 분들께 도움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소극적인 성격이었고 달그락 활동을 하며 적극적으로 말을 하고 행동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분명 단순한 질문조차 조심스러워서 모르는 채 넘어갈 때가 있었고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청소년이 저뿐만은 아닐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는 묻기 전에 먼저 알려주고 내지는 누구나 편하게 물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과거 소극적이었던 저를 생각하며 보다 많은 청소년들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달그락을 만들고 싶어 이번 선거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달그락이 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저라는 사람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이번 선거를 통해 자신감을 많이 키우고 경험을 통해 달그락과 지역사회를 발전을 일으키고 싶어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최근에 자신감을 조금씩 잃어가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로 자신감을 높이고 청소년들이 불편해하던 점을 개선하고 싶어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출마 포부까지 들어봤습니다. 이번에는 서로 공약에 대해 질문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질문했을 때 답변 시간은 2분 이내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달요팀 먼저 질문 부탁드립니다.
네, 더함팀의 첫 번째 공약에 대해 여쭙고 싶습니다. 체육대회 시행을 약속하셨는데 저는 체육대회라고 하면은 학교에서 하는 체육대회를 먼저 떠올리게 되는데요. 학교에서는 강당이나 운동장 등의 공간을 이용해서 체육대회를 합니다. 그렇다면 달그락에서 하는 체육대회도 학교에서 하는 것처럼 큰 공간을 대여하실 계획이 있으신 건가요?
네, 최대한 공간을 이용해서 최대한 넓고 편한 청소년들이 많은 체육 활동, 스포츠 활동을 진행할 수 있도록 큰 공간을 필요에 따라 이용할 계획입니다.
스터디 카페를 운영 시간 내에 말로 소통하고 하는 회의 등이 있을 경우 조용한 분위기를 조성하기 어려울 경우 어떻게 해결할 수 있나요?
그거는 저희가 일정 공유라는 것 공약을 통해서 미리 일정 공유함으로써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미리 조정할 계획입니다.
이번엔 더함팀이 두 번 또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달요팀의 다섯 번째 공약, 마스크 여분 비치 공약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달그락 입구 QR코드와 체온 측정하는 곳에 이미 KF94 마스크와 덴탈 마스크가 이미 비치되어 있는데 이를 알고 계셨는지 궁금합니다.
마스크가 자동적으로 계속 채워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배치된 마스크가 다 떨어진다면 달요가 다시 채워넣겠습니다.
달요팀의 세 번째 공약, 달바구니 설치 공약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달바구니는 필요할 때 돈을 빌려가고 갚는 구조인 것 같은데 혹시 깜빡하고 돈을 갚지 못하는 경우 등 돈이 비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 어떻게 하실 건지 궁금하고, 만약 그럼에도 돈이 비는 경우가 생기면 어떻게 공약을 이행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달바구니 옆에 돈을 빌려간 날짜와 이름을 얼마를 빌렸는지 적을 수 있는 기록장을 놓을 것이고, 만약 갚지 않는다면 일단 달요가 돈을 다시 채워 넣겠지만 누가 갚지 않았는지 찾아내서 3번 이상 경고를 받을 시 달바구니 이용을 금지시키겠습니다.
이번엔 달요팀 질문해 주시고 번갈아 가면서 하겠습니다.
자치기구 일정 공유를 한다고 하셨는데 자치기구 일정 공유는 좋은데 어디에 어떻게 공유할 거고 만약 일정이 바뀌었는데 전달하지 못해서 시간이 겹쳐지면 어떡하는가요?
일단 달그락 카페에 일단 시간표가 일단 공지되어 있긴 한데 청소년들의 접근성을 위해 카톡 단톡방이나 혹은 페이스북을 위해 공지할 예정이고 만약 그 전달을 받지 못했을 경우 어떡하죠? 최대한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함팀의 마지막 공약, 노래 신청 관련해서 여쭙고 싶습니다. 대기열이 길어 신청자가 신청곡을 듣지 못하고 귀가해야 하는 경우에 대한 해결 방안이 있을까요?
하루 최대 두 곡씩, 약간 두세 곡씩 신청곡에 제한을 두어 청소년들이 원활하게 자기가 듣고 싶은 노래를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달요팀의 두 번째 공약, 자치구 연합활동 공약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연합활동이나 연말 달달 파티를 진행하였을 때 주로 참여하는 청소년들만 참여하는 경우가 있는데 청소년들이 연합활동에 참여도를 어떻게 높이실 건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 첫 번째 공약 전체 회원 오픈 채팅방을 통해 최대한 안내가 누락되는 일 없이 전체 회원에게 안내를 할 계획입니다.
두 개밖에 없는데?
이제 달요팀 질문 하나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4개 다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성실한 질문과 답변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준비해온 질문과 댓글에 올라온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듣는 시간입니다. 마찬가지로 답변은 2분 이내로 부탁드립니다. 더함팀 먼저 질문 드리겠습니다. 코로나가 이번 연도에 끝난다는 확신이 없는데 코로나로 체육대회가 어려워진다면 체육대회 말고 다른 방안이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단합회를 한 번 더 하거나 다른 대체 활동을 진행하여 청소년들이 또 다른 친목 활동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제가 달요팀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현재 달그락의 오프라인으로 신발장 위에 건의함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라인으로 건의함을 만들어서 진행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걸 음,
굳이 달그락이 아닌 다른 공간에 있더라도 만약에 의견이 떠올랐을 때 바로바로 의견을 낼 수 있고 또 오프라인이 부담스러운 청소년들을 위해 온라인도 함께 운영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더함팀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냥 달그락에 보드게임을 하거나 싫어하는 학생들의 경우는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가요?
보드게임 외에도 다른 마피아 게임이나 그런 게임들을 두어 재밌는 청소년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청소년들이 하고 싶은 게임을 위주로 구성하도록 나중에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달요팀께 질문 드려볼게요. 계절용품 비치에서 수량과 관리는 어떻게 하실 생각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미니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선풍기가 이제 배터리가 얼마 없을지 바로바로 충전을 시켜놓고 핫팩이나 부채 같은 경우에는 핫팩이 만약에 한 3개, 2개, 하나 정도밖에 안 남는다면 바로바로 사서 다시 놓겠습니다.
이제 두 팀의 공통 질문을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요. 달그락 대표자회는 연합회 활동을 잘 알고 이끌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달그락 연합회 활동에 얼마나 알고 계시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이끌어 나가실 계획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번엔 더함팀부터 답변해 주시고 그 다음에 달요팀 답변해 주세요.
저는 2년 전 처음 왔을 때 달그락의 부대표 같은 대표로 대표자회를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대표자회에 대해 참여한 경험이 있어 어느 정도 진행하는 방안이나 안건을 짜는 방안 등 대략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를 좀 더 보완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달요팀 답변해 주십시오.
저는 비록 작년부터 연합회 활동에 적극적으로 나서기 시작했지만 그를 통해 배운 것이 많고 얻은 것이 많기 때문에 더욱 진심으로 공감하며 다른 청소년들에게 연합회 활동을 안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공약에 대해 질문하는 시간도 가져봤고 대표자회를 어떻게 이끌어 나가실 계획인지도 들어봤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토론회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유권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씩 하고 방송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한번 마지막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더함 플러스가 7기 대표자회로 된다면 부회장들과 함께 준비한 공약들을 잘 이행해 나갈 뿐만 아니라 청소년들의 의견을 듣고 반영해 나가면서 청소년들이 활동하고자 하는 의지를 더해주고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적어도 제가 <laughs> 약속드린 공약은 최대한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 다른 일에도 최선을 다하는 부회장이 되겠습니다. 회장과 함께.
저도 공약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렸듯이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이며 최대한 모든 청소년들에게 편안한 달그락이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달그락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누구보다 최선을 다해 달그락을 활동하겠습니다.
지금보다 더 발전되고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달그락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번 선거에 후보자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준비하셨는지 느껴지네요.
마무리하기 전에 투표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들 토론회 시작할 때 투표 링크를 받으셨을 텐데요. 투표는 10시에 마감되니 그 전에 더 나은 달그락을 위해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달그락 대표자회 후보자 토론회 방송 진행을 맡은 전수빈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토론회 방송 진행을 맡은 조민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